아, 나왔다.
아, 디젤이 두 개야.
저거 좋은 디젤이랑 그냥 디젤 아니야?
그럼 그냥 디젤. <laughs> 뭐라고 하셨죠?
좋은 걸 왜 넣어요?
300호지. 와.
근데 이거면 영종도 가는 인천대교가 앞산 아니냐?
와, 이쁘다, 이뻐. 야, 근데 진짜 9시 딱 되는데?
또 속냐?
내일 출발해야 돼. 가서 차 보는 것도 있고.
아, 공항에 버스가 된다고?
말을 해보세요, 말을.
예. 두브로브니크 날씨. <laughs> Sucks.
<laughs> 아, 근데 그나마 다행이야.
<laughs> 아니, 비가 그치긴 맞아.
어.
우리 카약 탈 수 있냐?
카약?
어.
타야지.
카약 안 되면.
예. 오호. 짭 남산공원. <laughs> 우와.
아야, 온다.
진짜. 동물이 가슴 난다.
날이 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동의하시나요? 동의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laughs> 하시면 1번을 눌러주세요, 이제.
근데 다리 뭐야?
다리 이거 방금 이거 뭐 튀긴 걸걸? 뭔데? 와, 씨.
밴드 붙인다.
우리 어제 비 안 내릴 확률 20% 아니었냐? 80%가 존나 단순해.
그러네.
중심에서 월질수록 없다.
Breakfast 먹는 거 아니었어, 그때 우리?
I don't know.
근데 breakfast에는 먹을 게 오믈렛밖에 없어.
야, 그래?
야, 비싸긴 하네, 이거. 이런 거면은.
One ice coffee.
아이스 커피. 몰라, 이러죠.
그건 뭐야?
Thank you. 한 번 속기 전까지 먹을 거야, 이거. 손도 안 되네. 어.
사실 된다는 빵입니다.
원래 물티슈로
이제 어디 가지?
성벽 안으로 가는 거 아닌가요?
아, 오케이. 와.
야, 날씨 뭔데 갑자기?
된다 했잖아요.
아니,
사람이 이렇게 많아? 비 온다 그랬는데?
그 전자회사 주식은 저는 끊었습니다. 그거는 이제 진짜 대한민국 사람들의 필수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해자를 건너, 성벽을 건너. 여기서 왕좌의 게임 찍었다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올라가는 데 어, 여기.
그래, 성벽부터 하자. 빨리 볼 거.
아, 성벽 35유로야?
와, 이거
뭐라고요?
어?
공식 의견입니까?
예?
저쪽 해변이야, 카약 타는데.
아하.
아, 진짜 얘네는 대장님이 성 하나 잘 세워놔가지고.
남한산성.
얘는 내전을 했는데 왜 박살이 안 났지? 우리 먹었던 카페 깔맞춤 뭔데 진짜.
어마어마하시잖아.
Attention이라고 적혀있으면 굳이 들어가 여기까지는 서도 되는 거 아니야? 쇠사슬까진?
좀 괜찮은데?
야, 어디까지 나가는 거야? 와.
못 돌아오는 저거 그거 아니야? 서울 부산 고속도로 못 빠져나가는 거.
편도인.
이게 왜 이렇게 서글퍼?
형이 때렸어.
아.
보이잖아.
아, 이쪽이 보인다고? 위에서 보면 지붕이에요, 뭔가.
내가 본 빨래 중에 세계에서 제일 긴 빨래줄.
키가 크신가 보죠.
와, 여기 할머니 장사 오지게 하시네.
먹을 거야?
어, 먹어.
오케이.
나도 오렌지 주스.
This is special one, good one, best one.
아이고.
Special one one.
Okay.
아, one special one.
Two special. 진짜 레몬. Real 레몬.
근데 뻘쭘해서 시간 끌면서 안 가는 거 보소.
<laughs> 나 이제 더 이상 할 얘기가 없어.
어디서, 아, 여기 부산 남산이구나. <laughs> I represent 부산. 부산 체험 어떠신가요?
역겹네요. Disgusting 하네요. 카메라 좀 꺼주시겠어요?
<laughs> 너무 좋다는데. 이야. 그림이다, 그림.
헐, 대박이네.
진짜. 상술상 계약도 있겠네. 그러니까. 너도 여기서 찍어줄까?
아, 근데 그 왜 이렇게 관광하려는지 알 것 같긴 하다. 여기 지금 녹화되고 있는 거야?
빨리 공중 해봐.
아니, 역할 안 되고 있어.
녹화 안 되고 있지?
어.
그럼 이거 불법이야?
<laughs> 아, 불법이야.
증거로 채택한 불법입니다.
<laughs>
<laughs>
나도 그럴 것 같긴 해.
관광 상품을 한번 만들어 놓으면 되게 좋으니까 어떻게든
근데 관광사 그렇잖아.
맞아, real 저게 팩트지.
<laughs> 최대 개꿀 체험이었다고.
그러네. 진짜 여기 크로아티아 진짜.
어, real, real, real. <laughs> 개멋있으시네요. 어딘데?
제 슬픔이 혹시 거기도 담기나요?
무엇이죠? 무슨 기분이신가요 지금?
저요?
기분이 몹시 좋습니다. 예.
아, 맑아서 기분이 너무 좋아, 근데 진짜.
어?
맑아.
들어간 다음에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니까. 통다.
그래요?
아, 무슨 향이?
살짝. 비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에게 잠시 시간 사진 찍으려고 맑은 하늘을 주신 게 아닐까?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겸허한 마음으로 집에 있겠습니다.
아, 진짜 뭐야.
집에 있겠습니다. <laughs> 집으로 복귀. 봐봐.
또 뭐가 살 것 같아.
근데 우버 2대 불러야 되잖아.
오, 금배. 오, 금배.
지금까지 인생?
아, 우리 애기 잘한다.
야, 이거 제대로 해야지. 들어간 실수 같다, 영상을.
나?
오.
이 새끼 입찰 붙이면 존나 떼돈 벌 것 같아.
김치를 다 얼굴 개빨갛다지. 야, 이 물은?
몰라.
내 쓰레기 꺼냈어? 어.
아니, 그니까
그냥 며칠 이후에 해제될 거래.
deposit 언제 받을래? 아,
어.
수고하셨습니다.
차량 사진 못 찍었노, 근데.
아, 그렇네.
차량 단체 사진 찍었어야 되는데. 차 타고 시내로 택시.
존나 어려워.
야, 가방.
핑계가 아니라 저를 찍고 있었.
조연이 잘 탔나? 비행기?
한번 찍어볼게요.
안 먹었어.
오피셜인가요? 아유, 건물 이쁘다, 여기도. 아, 진짜, 아, 날씨 너무 화나.
아, 날씨 개좋노. 솔직히 마지막 날이라도
<laughs> 여기가 그 유명한 공원이래.
밤에 오면 이뻐.
밤에 오면 이뻐.
조명.
아, 분수 앞에 사진 한 방 찍을까?
안 이쁠 텐데.
아니, 잘 나올 것 같아. 지금 날씨가 좋아. 서보자고. 오늘 했으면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포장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제. 몇 분 남았지? 몇 분이야? 자본주의의 노예 그래. 1km 걷는 게 쉽지가 않다. 저 부다페스트. 호! 도착했어요? 택시를 타고 가야겠죠? 그런가 보다. 양옆에 건물들하고 이런 게 이뻐가지고 이건 사실 물 안 와도 되겠다. 대성당이야? 아니, 밖에서 막 시끄러운 소리 나더니 쾅탕탕 이래가지고. 와, 저거 진짜? 아.
이대로 병가?
아니, 병원감이야, 근데 그거는.
그거 보여주면 병가 가능하다.
어. 아, 부다페스트 너무 좋은데요, 근데 진짜? 이쪽이야?
배불러서 근데 지금.
아, 그건 맞아. 미쳤다.
아, 진짜 너무 슬퍼요, 진짜로.
귀국 언제 하시죠? <laughs> 귀국 몇 시간 남았죠?
귀국은 안 합니다. 도나우강에 묻어주세요.
행복해요. 아, 이거지.
와.
근데 여기 해변가에 길이 없네. 이렇게 찍는 거 맞지?
저기 위. 진짜 슬프네요.
어부의 요새로 가는 중. 지훈이 힘들어? 쉬었다 가야 돼? 이거 언제까지 올라가야 돼? 이게 뭔데 진짜.
야, 뭐야?
이런 걸 지었어?
저희 선수들은 뭐 한 겁니까?
저희 경복궁 지으셨잖아.
좋아, 좋아, 지금 좋아.
아, 지금 좋아. 봐봐, 내가 해볼게. 저게 무서워, 그렇게?
분명 낚시 금지라고 되어 있을 텐데.
자, 여자친구와 찍어주는 남자친구의 모습입니다. 나름 괜찮아요, 지금.
옆을 봐요.
이전 거보다.
옆을 봐요.
11시네.
아, 11시인데 이렇게 졸리다고?
아, 나 찍었잖아, 내가.
<laughs> 와, 끝났답니다.
이 새끼 어떡하지?
어디가? 먹고 올게. 짐 다 싸놔. 바로 나갈 수 있게. 돈 안 받아. 폰을 잃어버린 등신. 먹고 우리 30분 연착됐어.
4시 반이야. 밥 먹고 커피 한 잔 때리고.
좋았죠? 온천. 뿌샤시해졌네요. 나 근데 나 얼굴 너무 탔더라 보니까. 새까매졌어요. 아이고. 유럽의 건축물도 계속 보니까 그냥 유럽이네요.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냥 유럽.
멋있긴 해요. 그만 좀 놀아!
진짜 이럴 수가 아니야 진짜로.
인정, 인정. 망했지. 와. 마지막 만찬입니다, 여러분.
대박이다.
골라서. 아, 매워. 맵고 짜. 그러니까 고추기름이야, 고추기름.
아니다.
응. <laughs>
아, 그거 먹방하는 저거?
아, 야, 존나 맛있어. 이거 뭐야? 먹어봐, 뭐야?
국물 먹어봐. 아, 또 핸드폰 놓고 왔다느니 뭐 질질 짜는 새끼들 어깨를 보죠. 아직까지 당첨 안 된 사람은 저밖에 없거든요.
빨리 당첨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부다페스트, 아주 유럽, 아주 아주 our happiness.
아디오. 다음에 또 만나요. 미안해요.
네, 쇼핑, 술을 구매하신 우리의
So cute.
공항 좋은데 여기? 오, 날씨 좋아.
딱 좋은 날씨.
이전에 컵라면 하기엔 괜찮잖아. 컵라면 기준이지.
또 봐요. 내년에 또 봅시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시죠. 저는 친구가 들어가서 너무나 행복해요. 우리 주디 만날 생각에. 저기 멈추질 않네. 억지로 밥을 먹어주는 우리. Cheers.